안녕하세요. 성공적인 학습노하우 일반 물리학 실험을 진행하는 컴퓨팀입니다. 우선 일반 물리학 실험은 물리학적인 개념을 바탕으로 자연계 공대 신입생들이 수강하게 됩니다. 총 1, 2로 구성되어 있고요. 고교 시절 이론 위주의 교육만 받다가 대학교에 처음 입학해서 실험 위주의 강의를 듣다 보면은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합니다. 또 보고서라는 거를 써본 학생이 흔치 않기 때문에 그 보고서 작성에 있어서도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저희도 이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알았으면 좋겠더라, 이런 것들은 미리 알았더라면 더 좋게 했을 수 있을 것 같더라 하는 것들에 대해 다루어 보았으니 잘 활용하시고 좋은 성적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차론입니다. 오차라는 단어 다들 알고 계시죠? 이상적인 실험에서는 오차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다양한 요소에 의해 오차가 발생하게 되죠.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오차라면은 우리가 좀 더 전문적으로 객관적으로 다루어 보자 해서 오차론이라는 개념이 도입되었습니다. 보고서 같은 경우는 누가 봐도 이해할 수 있도록 객관적인 자료여야 하는데 오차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다루어야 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겐 필요하겠습니다. 오차는 어떤 물리량을 측정할 때 측정값과 참값의 차이를 뜻합니다. 그래서 오차는 측정값 빼기 참값입니다. 어떠한 책에 보면은 참값 마이너스 측정값인데 우리 부산대 교수님이 작성해준 책에는 참값 마이너스 측정값이 아니라 측정값 빼기 참값이므로 참고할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측정값의 정확도는 상대 오차라는 것으로 비교할 수 있습니다. 상대 오차는 참값의 크기분의 오차의 크기 곱하기 100입니다. 100분율이기 때문에 당연히 100을 곱해줘야 하고요. 1보다는 클 수 없겠습니다. 참값의 크기는 국제적인 협약에 의해 정해진 값이고 보통 실험에 쓰일 때는 값이 주어지므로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오차의 종류입니다. 오차의 종류는 크게 계통오차, 우연오차로 나뉩니다. 계통오차는 반복 측정에도 크기와 부호가 변하지 않는 오차입니다. 그 종류에는 계기오차, 환경오차, 개인오차가 있는데요. 계기오차는 측정 계기의 불완전성 때문에 생기는 오차입니다. 환경오차는 말 그대로 온도, 습도, 압력 등 외부 환경의 영향으로 생기는 오차입니다. 개인 오차는 개인이 가지고 있는 습관이나 선입관이 작용하여 생기는 오차입니다. 우연 오차입니다. 우연 오차는 주의해도 피할 수 없는 어쩔 수 없는 우발적인 원인에 의해 발생한 오차입니다. 여러 번 반복 측정하여 평균값을 사용하면 오차를 줄일 수는 있지만 보정은 할 수 없겠습니다.
불확도는 분해능과 측정 한계 때문에 발생하게 됩니다. 표기를 할 때는 측정값의 뒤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불확도의 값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뒤에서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불확도를 적용하지 않고 중력가속도를 측정해 보았습니다. A가 구한 값은 문제가 잘못되어 있네요. 10.5m/s 제곱이고요. B가 측정한 값은 9.5입니다. 이럴 때 이 두 값은 다른 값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불확도를 적용해 볼까요? 오차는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것이니까요. A가 측정한 값은 10.5m/s 제곱이고 B가 측정한 값은 9.5m/s 제곱입니다. 이때 불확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0.5m/s 제곱입니다. 그럼 A의 값은 10에서 11이고요. B는 9에서 10입니다. 그렇다면 이 값은 10에서 둘이 겹치는 부분이 있으므로 같은 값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오차를 고려했을 때 같은 값이라고 볼 수 있겠지요. 측정값과 유효 숫자입니다. 어떤 데이터를 측정했을 때 0.0097이 나왔습니다. 이때 0.00은 자릿수를 표기하기 위한 숫자일 뿐이고요. 유효 숫자는 9, 7, 2 두 개입니다. 간혹 0.0907인데 이때 0은 유효 숫자겠죠? 여기에 0은 자릿수고요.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효 숫자 표기법으로 이 값을 표현하면 9.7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유효 숫자를 사칙연산할 때는 규칙을 있습니다. 우선 덧셈과 뺄셈을 할 때는 끝자리 중에 가장 높은 자리를 기준으로 정합니다. 가장 높은 자리입니다. 자, 여기서 볼까요? 514.0 플러스 3.75입니다. 소수점 첫 번째 자리가 제일 높은 수죠. 소수점 1, 2가 있는데 1이 제일 높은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517.75가 되는데요. 이때 첫 번째 자리를 기준으로 해야 되므로 유효 숫자는 최종적으로 517.8이 되겠습니다. 곱셈과 나눗셈입니다. 곱셈과 나눗셈을 할 때는 유효 숫자의 개수가 적은 쪽에 맞추어 계산해야 합니다. 5.2016 곱하기 7.14를 계산하면요, 37.1394가 됩니다. 이때 왼쪽의 유효 숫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가 되고요. 오른쪽은 하나, 둘, 셋, 세 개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유효 숫자가 적은 쪽은 세 개이므로 하나, 둘, 셋 요까지만 나타낼 것입니다. 그러므로 값은 37.1이 되겠습니다. 불확도도 유효 숫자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불확도의 유효 숫자는 한 개만 사용합니다. 단 첫 번째 유효 숫자가 1일 때는 두 개도 가능하겠습니다. 5.229 플러스 마이너스 0.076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똑같죠? 이때 유효 숫자는 하나여야 하므로 불확도의 유효 숫자는 0.08이 되어야겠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9.23 플러스 마이너스 0.1입니다. 여기는 소수점 한 자리까지 표현했으므로 왼쪽도 한 자리까지 표현해야겠습니다. 그러므로 9.2 플러스 마이너스 0.1로 표현해야 올바른 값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3.5 플러스 마이너스 1.36입니다. 이는 4 플러스 마이너스 1로 나타내야 되는데 유효 숫자가 1이죠. 그러므로 두 개도 가능하겠습니다. 그렇다면 3.5 플러스 마이너스 1.4도 같은 값이겠습니다. 이렇게 불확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또 우리가 실제로 측정하다 보면은, 길이를 측정하다 보면은 자연은 연속적인 계입니다. 그러므로 눈금과 눈금 사이에 길이가 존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최소 눈금보다는 더 정밀하게 측정할 수 없습니다. 이럴 때도 불확도가 사용되게 되는데요. 보통은 최소 눈금에 의해 결정이 됩니다. 우측을 보시면은 9.1, 2, 3, 4, 5, 9.5와 9.6mm 사이에 있습니다. 이럴 때 불확도를 나타내면은 9.5 플러스 마이너스 최소 눈금 단위가 0.1이죠. 그러므로 0.1mm 라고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교육을 마치고요. 오차론에 대해서 잘 이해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